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요즘 AI 면접이 되게 핫하죠? 음, 수많은 대기업뿐만 아니라 공기업에서도 인공지능 AI 면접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저는 초창기 때부터 AI 면접을 세 번씩이나 경험해 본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싶어 영상 제작하게 됐습니다. AI 면접의 개념, 목적, 취지 뭐 이런 거 다 빼고요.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게임은 뭐가 있는지 좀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핵심적인 내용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하시죠. AI 면접을 보게 되시면 사전에 이렇게 회사 측에서 이메일 혹은 공지를 통해 상세한 안내를 해줍니다. 위에서부터 내용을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먼저 내 웹캠, 마이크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사전에 확인할 시간이 충분히 있고 사전 점검의 횟수 제한이 없으므로 기계적인 결함 때문에 면접에 문제가 생기면 어쩌지 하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소요 시간은 구십 분 정도라고 되어 있긴 한데 이게 웹캠이다 보니까 시험 전 최종 테스트를 하실 때 괜히 내 얼굴이 막 못나 보인단 말이에요. 게다가 셀카처럼 좌우 반전도 안 돼요. 그래서 노트북 각도 돌리고 막 어떤 분들은 노트북 밑에 책 쌓아서 각 잡고 하면서 삼십 분은 쓸 거예요. 그리고 시험 중간에 튕기는 등의 돌발 상황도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넉넉하게 두 시간 정도는 잡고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AI 면접 사이트인데 이 회사가 AI 면접의 시조새 같은 느낌이에요. AI 면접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마구마구 뿌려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저기서 떠오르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현 시점 기준으로 AI 면접이라 하면 대부분 여기랑 같은 시스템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준비물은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크롬 안경에서만 진행 가능하다는 것과 와이파이에서도 되지만 좀 더 원활한 진행을 위해 유선 인터넷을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래 안내사항에 AI 면접 안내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이후 자세히 설명드릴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필요하시다면 대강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유의사항이고요. 이런 건 어차피 메일로 다 받아보실 거기 때문에 상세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AI 면접을 치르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사전에 안내가 다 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내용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먼저 진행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실제 시험을 치를 때는 좀 더 세부적인 단계들이 있는데 크게 보면 공통질문, 인성검사, 게임, 인성검사를 바탕으로 한 개별 질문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인성검사는 다들 아시는 그 검사라서 제가 설명하지 않고요. 오늘 나머지 세 가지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 제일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것이 게임이라서 게임 설명에 관한 비중을 가장 크게 잡았습니다. 먼저 공통질문은 얘기할 게 별로 없어요. 자기소개, 지원동기, 장점 및 단점 정도가 되겠고요. AI 면접이 계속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변동사항이 있을 수 있으므로 이런 부분은 회사 측에서 사전에 안내해주는 자료를 꼼꼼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통질문이든 뭐든 일단 카메라 면접에 임할 때는 화면이 아니라 카메라를 계속 응시하면서 답변하시고 답변이 끝난 후에도 일, 이 초 정도 카메라를 더 본다는 생각으로 임하셔야 급하게 시선을 돌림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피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게임 설명 드릴게요. 제가 기억나는 게임은 모두 설명드릴 거고 실제 인터페이스와 비슷한 모습의 그림을 그려서 설명드릴 거라서 실제 현장에서 게임을 접하실 때 익숙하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공쌓기 게임입니다. 화면상 오른쪽의 그림을 왼쪽의 그림과 똑같이 만들어야 합니다. 왼쪽 그림 아래에 보시면 이동 가능 횟수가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에서 맨 왼쪽 막대기부터 각각 네 개, 세 개, 한 개의 공이 들어가는데요. 오른쪽 그림의 막대기 안에 있는 공을 클릭하면 공이 상단 흐릿하게 표시된 네모 박스로 이동하게 됩니다. 네모 박스에는 공 하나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막대기의 빈 곳을 클릭하면 네모 박스 안에 있던 공이 그 막대기의 가장 상단으로 이동합니다. 그럼 여기서 오른쪽 그림을 왼쪽 그림과 똑같이 하려면 먼저 맨 왼쪽 막대기에 민트색 줄무늬 공을 클릭해서 네모 박스로 이동시킨 후 가운데 막대기의 빈 곳을 클릭하여 잠깐 그곳으로 이동시켜 놓습니다. 이후 맨 오른쪽 막대기에 빨간색 줄무늬 공을 클릭해서 네모 박스로 보내고 맨 왼쪽 막대기를 클릭하여 그곳으로 이동시킵니다. 제일 밑으로 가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운데 막대기에 잠깐 옮겨놨던 민트색 줄무늬 공을 클릭, 네모 박스로 이동시킨 후에 맨 왼쪽 막대기를 클릭하여 빨간색 줄무늬 공 위로 올라오게 하면 끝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어, 이 게임을 연습하기 위해서는 하노이의 탑을 잘 익히면 좋다는 얘기들이 많은데요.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하노이의 탑 십 층짜리도 한 번도 안 틀리고 최소 이동 횟수로 다 옮기는데 제가 응용력이 딸려서 그런 건지 이 공쌓기 게임의 하노이의 탑 원리를 생각하면서 하기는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여러분은 도움을 얻으실 수도 있으니 하노이의 탑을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휴대폰 어플에서 검색만 해도 여러 개가 뜨니까 쉽게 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게임은 공의 무게를 비교하여 무거운 순서대로 정렬하는 게임입니다. 공은 그림처럼 농구공, 축구공 등 다양한 종류의 공이 나오는데요. 생긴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상단의 공을 아무거나 먼저 끌고 두 번째 라인에서 대소 비교를 합니다. 이 게임은 드래그를 이용하면 되고요. 어쨌든 대소 비교를 통해 확실히 무게의 순서를 알게 된 공은 가장 하단의 정렬란으로 끌어옮기면 되겠습니다. 공의 개수가 갈수록 많아지기 때문에 초반에는 쉽게 느껴지다가도 집중하지 않으면 점점 힘겨움이 느껴지는 게임입니다. 그럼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패턴 보고 날씨 맞추기 게임입니다. 이런 식으로 상단에 카드 네 장이 있고요. 이 카드들을 랜덤으로 뒤집어서 보여주는데요. 뒤집힌 카드에 생겨먹은 모양을 보고 맑음인지 흐림인지 판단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맑음이라 판단이 되면 왼쪽 방향키, 흐림으로 판단이 되면 오른쪽 방향키를 누릅니다. 그럼 그 판단이 맞으면 이렇게 웃는 얼굴이 뜨고요. 틀리면 찌푸린 얼굴이 뜹니다. 그렇게 처음에 몇 번의 시행착오를 통해서 웃는 얼굴이 떴을 때의 패턴을 기억해 주시고요. 이렇게 랜덤으로 뜨는 새로운 카드 배열로부터 올바른 판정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게임으로 넘어갑니다. 카드를 최대한 많이 뒤집어서 점수를 쌓는 게임입니다. 다만 이 수많은 카드들 속에는 함정 카드가 숨어 있는데요. 매 판마다 점수 카드 한 장을 뒤집었을 때의 획득 점수와 함정 카드를 뒤집었을 때의 페널티가 새롭게 정해집니다. 함정 카드가 발동되는 순간 얼마나 많은 점수 카드를 뒤집었던 간에 그 판은 정해진 점수를 잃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점수 카드를 몇 개씩만 휙휙 넘기고 다음 판으로 바로 넘기는 식으로 진행하는데 최대 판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높은 점수를 획득하기는 힘들 것입니다. 함정 카드는 보통 이런 식으로 구석진 곳에 두 개가 나란히 붙어서 배열되거나 네 개인 경우 이렇게 깔끔한 배열로 떨어져서 배열되어 있으니 최대한 중앙 부분을 공략하시는 것이 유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참고로 함정카드의 개수가 몇 개인지는 판마다 화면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게임입니다. 어, 이건 조금 확실하지는 않은데 제가 얘기하는 내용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겁니다. 문제에서 주는 조건을 잘 읽고 그에 맞게 키보드의 방향키를 누르면 돼요. 예를 들어 화면에서 상단에 있는 네모 박스의 단어 가정은 자음이 들어가죠. 그러면 왼쪽 방향키를 누르면 되는 거고요. 하단에 있는 네모 박스의 단어 아이는 아마 이응은 자음으로 처리를 하지 않기 때문에 모음 아와 이가 되어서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면 됩니다.
이 외에 숫자인지 알파벳인지를 판단해서 왼쪽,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기도 하는데요. 어, 이 게임은 실제 현장에서 접했을 때 쉽게 할 수 있는 게임이라 이 정도 설명만 드려도 다들 충분히 수행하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게임입니다. 이것도 많이들 해보셨을 것 같은 게임인데요. 네모 박스 안에 상단에 표시된 글자와 하단에 표시된 색상이 일치하면 왼쪽 방향키, 불일치하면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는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이 화면에서 위에 글씨는 노랑이라 적혀 있는데 아래 색상은 초록색이므로 불일치인 거죠. 순간 상단의 글씨 색과 하단의 동그라미 색상이 똑같다고 일치로 판단하는 일이 없도록 빠르게 캐치하는 훈련을 하셔야겠습니다. 추가로 설명하자면 이렇게 위에 글씨가 빨간색이지만 초록이라고 적혀있고 아래 동그라미 색상도 초록색이므로 이렇게 되면 일치인 거죠. 저는 이 게임을 잘했는데요. 어떻게 했냐면 계속 동그라미 색깔에 집중하면서 그 색깔을 입으로 내뱉었습니다. 내뱉는 동시에 글자를 보면서 제가 내뱉은 말과 같으면 일치, 틀리면 불일치를 선택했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다음 게임입니다. 이름은 그냥 확률 게임이라고 할게요. 아, 근데 이거 기억이 조금 가물가물한데요. 이게 스페이스바를 다섯 번만 누르는 경우가 있고 스페이스바를 오십 번 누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화면 가운데에 뭐 몇 퍼센트, 얼마 이런 식으로 뜨면 스페이스바를 몇 번 누를지 자기가 선택하는 겁니다. 핵심은 낮은 확률은 스페이스바 다섯 번으로 빠르게 날려버리고 다음 판으로 넘어가고요. 높은 확률은 스페이스바 오십 번을 쳐서 점수를 가져가면 된다는 거예요. 아마 현장에서 이 게임을 만났을 때 아, 이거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기억력이 중요한 게임입니다. 이런 카드 배열에서 한 카드만 컬러로 바뀌는데요. 이런 식으로 빠르게 컬러 카드가 바뀝니다. 그래서 현재 컬러 카드의 위치가 두 번째 전에 컬러 카드의 위치와 일치하면 왼쪽 화살표, 불일치하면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는 겁니다. 연속해서 계속 진행이 되기 때문에 현재 순서의 두 번째 전에 어떤 카드가 불이 들어온 카드였는지 계속 머릿속에 기억해야 되므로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한 게임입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이런 식으로 컬러 카드가 바뀌고요. 지금 제 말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카드까지는 두 번째 전 순서를 정의할 수 없으므로 세 번째 카드부터 두 번째 전 순서인 첫 번째 카드와 비교해서 그 위치가 일치하면 왼쪽, 불일치하면 오른쪽입니다. 실제 게임에서는 방향키는 다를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는 두 번째 전인 제가 숫자 일이라고 써놓은 카드가 현재 컬러 카드와 위치가 같지 않으므로 불일치, 즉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난이도가 올라가면 세 번째 전 카드를 맞춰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게임이 정말 어려웠던 것 같아요. 연습을 위해서는 모바일 앱 Dual N-back, Dual N-back Pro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나름대로 쉽다고 느껴졌던 게임입니다. 이런 캐릭터 얼굴 위에 두 가지 길이의 막대기를 잠깐씩 보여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본 게임이 시작되면 방금 보여줬던 막대기가 짧은 막대기였는지 긴 막대기였는지 맞히는 게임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갑니다. 네. 짧은 막대기일까요? 긴 막대기일까요? 정답은 짧은 막대기였습니다. 다음 갑니다. 네, 정답은 긴 막대기였습니다. 어떠세요? 구분이 가시나요? 현장에서 시행착오를 몇 번 겪어보시면 금방 짧은 막대기와 긴 막대기를 구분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다음 게임으로 제가 심리 게임이라고 적어놨는데 이건 본 게임 전에 초반에 나왔던 것 같아요. 화면에 입력한 대로 함께 진행하는 지원자와 연결이 되어 무슨 스페이스바를 엄청 빠르게 입력해서 수익을 내고 그 수익을 상대방과 나눕니다. 내가 먼저 게이지를 채우면 상대에게 얼마를 줄지 먼저 결정합니다. 그리고 상대는 나에게 얼마를 줬는지 통보받습니다. 그게 끝이에요. 저는 이걸 세 번이나 했으면서도 이 게임의 의도나 요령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그냥 오십 대 오십으로 계속 나눴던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게임입니다. 사람의 표정을 보고 그 사람이 어떤 상태인지 맞추는 겁니다. 이게 생각보다 애매한 부분이 많더라고요. 심리 관련 유튜버가 올린 당신의 감정 읽기 능력은? 이라는 유튜브 영상에서 도움을 좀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검색해 보시면 표정에 관련한 영상이 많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외에도 또 자잘한 몇 가지 게임이 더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요. 일단 제가 기억하는 것은 여기까지고 실제 세 번의 시험을 치르는 동안 모두 나왔었던 게임입니다. 지금 설명드린 게임만 머릿속에 잘 익히고 가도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을 거라 믿어요.
그럼 다음으로 개별 질문 설명드리겠습니다. 개별 질문은 중간에 한 번 나오고 끝에 또 나오는데요. 먼저 중간에 한 번 나오는 질문은 어떤 상황이 주어지고 그 상황에서 본인이 어떻게 말하고 행동할 것인지 실제로 재현을 해야 합니다. 이건 제가 받았던 질문입니다. 오십 대 오십으로 업무를 가져가야 하는데 선배가 자꾸 본인 생각대로 혼자 일하면 뭐라고 말할 것인가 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음, 선배님, 어, 제가 도와드릴 게 있을까요? 어떤 일이든 맡겨주시면 잘해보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실제 그 사람에게 말하듯이 대답을 해야 된다는 거죠. 끝에 나오는 개별 질문은 중간에 시행하는 인성검사를 바탕으로 주어집니다. 그리고 꼬리물기식으로 진행이 돼요. 이런 식으로 직관에 의존하여 판단하는 편입니까? 라는 글씨가 시퍼런 화면 중앙에 위협적으로 써져 있고요. 제한 시간 안에 예, 아니요로 대답을 해야 돼요. 제가 직접 그려봤는데 지금 화면처럼 딱 이래요. 이런 식으로 갑자기 훅 들어오면 좀 당황스럽거든요. 저는 아니요 라고 대답을 했었는데 이유를 설명하래요. 그래서 실패 확률이 높다는 뉘앙스로 얘기했었고요. 그러니까 꼬리물기로 만약에 이성적으로 판단할 근거들이 아무것도 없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라는 질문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는 그때는 직관이라는 걸 이용해야겠지만 한 사람의 직관만으로 판단하기는 위험하므로 저의 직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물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AI 면접 연속 세 번 떨어진 사람이니까 대답은 참고만 하시고요. 어, 다음으로 최종 면접까지 갔는데 이미 내정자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어떤 자세로 면접에 임할 것인가? 라는 질문인데요. 저는 여기에 대한 대답을 면접관들이 그 내정자를 어쩔 수 없이 뽑아야 한다는 것에 대한 아쉬움과 부끄러움을 느낄 만큼 내가 면접을 엄청 잘 보겠다라고 얘기했어요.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어, 근데 진짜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뭐 이 정도로 한 세트를 풀면 뭐 이 정도 질문을 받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AI 면접은 크롬 환경에서 진행 가능하고 면접을 진행하는 회사 측에서 사전에 정보를 주며 충분히 웹캠이나 마이크 등의 정상작동 유무를 확인하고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기계적인 결함에 관한 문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복장은 상의만 정장 등으로 깔끔하게 입어주시면 되겠고요. 뒷배경은 흰색 깔끔한 배경이 가장 좋겠지만 그럴 여건이 안 된다면 최대한 잡다한 물건들이 보이지 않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카메라 인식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아니면 꼭 집이 아니더라도 유선 인터넷 연결이 가능한 스터디룸을 찾아서 진행하시면 깔끔한 배경 연출이 가능합니다.
와이파이 환경도 가능하긴 하지만 웬만하면 유선 인터넷 환경에서 면접을 진행해 주시고요. 중간에 튕겨도 다시 로그인하시면 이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건 제 뇌피셜인데요. 공통질문, 개별 질문 대답할 때는 다들 웃으면서 예쁜 표정 짓고 잘할 거예요. 그런데 게임을 할 때도 웹캠에 계속 불이 들어와 있거든요. 게임을 하다 보면 잘 안 되거나 실수를 하는 상황들이 분명히 발생해요. 그때 자기도 모르게 아이씨, 아이씨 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뭐 본인의 내추럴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겠다 하면 모르겠는데, 그래도 게임할 때도 긴장의 끈을 너무 놓지 마시고 누군가 보고 있다는 생각으로 잘 안 풀리더라도 침착하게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AI 면접에 관한 더욱 상세한 정보는 midashri 닷 컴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아래 뷰인터라는 사이트에서 카메라 면접 훈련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카메라 보면서 말하는 연습, 그리고 AI 면접에서 개별 질문 스타일에 대답하기 까다로운 질문들을 많이 접하실 수 있고요. 여기서 나온 질문들 중에 실제로 AI 면접에 출제된 질문도 있다고 하니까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정말 짧지 않은 영상이었는데 끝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용이 유익했다면 어, 구독까지는 아니더라도 음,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